2014년 10월 교육청 A형 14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곱함수의 연속성을 조사하는 거죠. 자, 그러면 배운 대로 잘 해봅시다. 자, 지금 fx가 그림과 같은데 1차 함수 g에 대해서 g0은 limit x가 1로 가실 때 살짝 좌극한이죠. 그래서 1-고 fx. 그러면 바로 조사해 주시면 좌극한 값이 2가 맞죠. 그래서 g0은 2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x랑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죠. 자, 지금 gx랑 fx가 있는데 지금 fx는 불연속 함수죠. X는 지금 1에서 불연속이에요. 근데 gx 같은 경우는 연속이죠. 연속인 이유는 1차 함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연속이니까 g1 값도 당연하게 0이 되겠죠. 자, 그러면 끝났네요. 왜 끝났냐면 g0은 2가 되고 그 다음 g1은 0이죠. 그래서 gx식을 조사해 주시면 ax 더하기 2로 작성해 주시고 g1이 0이기 때문에 1을 대입해 주시면 a 더하기 2가 돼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g-1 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a 더하기 2가 돼서 계산을 해주시면 얘들은 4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항 자체가 굉장히 어렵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